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분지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시고 어, 세상으로부터 교회를 이루시는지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또한 회개가 무엇인지 우리가 집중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은 언약의 성취이신 예수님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로 전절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어, 일 절에서 십일 절이 예수님께서 어, 사탄에게 시험을 당하시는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을 이기시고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장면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함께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 언약의 성취로, 그러니까 구약에 있었던 이사야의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을 보시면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마태가 어디를 이용한 거냐면 이사야 육 장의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보시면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예수님이 바로 이 예언의 메시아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이사야 구 장에 나타낸 예언의, 예언의 성취가 왜 중요한 거냐면 이사야 구 장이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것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래요. 이사야 구 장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에요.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의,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이사야 구 장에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담겨 있죠. 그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담겨 있음과 동시에 오늘 본문이 인용하고 있는 스불론 땅에 빛이 비추고 갈릴리 해변에 빛이 비추는 장면을 지금 마태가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어, 요한의 사역이 감옥의 갇힘으로 지금 시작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복음 전파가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오히려 언약이 완성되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표현을 조금 더 살펴보면 이미 세례 요한의 복음을 전할 때 사용한 표현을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죠. 마태복음 삼 장 이 절 보면 요한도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똑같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예수님도 똑같이 이 말씀을 이용하신 거예요. 여기서 요한과 예수님이 같은 표현이지만 그 표현에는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요한은 광야에서 외쳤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 갈릴리 바닷가에서 외쳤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홍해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장면을 연상하게 하죠. 하나님의 말씀이 광야에서도 울려 퍼졌고 해변가에서도 울려 퍼졌어요. 구약에 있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예수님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이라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을 천국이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에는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이념이 끼어들 자리가 없어요. 세상 사람들의 이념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통치하는 것이 바로 천국이에요. 하나님이 통치하지 않는 곳은 천국이 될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벌써 이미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며 살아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런 삶을 살고 계신가요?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이 천국 같으세요? 지옥 같으세요? 네. 대답은 하지 마세요. <laughs> 그럼 들키죠, 그죠? 네. 다 천국 같으시죠, 그죠? 왜? 우리는 비록 연약하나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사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도가 아니라 앞에 뭐를 붙여주는 거예요? 성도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 때문에. 그래서 십이 절이 요한이 잡히는 장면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오늘 보면 십이 절 보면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 물러가셨다가. 여기서 우리는 요한과 예수님의 전한 복음의 의미를 다시 한번 짚어봐야 합니다. 회개는 무엇입니까? 회개. 회개는 단순하게 내가 오늘 거짓말한 거, 내가 자녀들한테 화낸 거, 내가 남편에게 잘못한 거, 아내에게 잘못한 거, 이웃 사람에게 잘못한 거, 그것들만을 뉘우치는 게 회개가 아니에요. 진정한 회개는 뭐냐면 원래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가는 것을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회개는 인간이 원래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가는 것을 회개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딜까요? 하나님의 자리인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원래 있어야 될 자리는 어디였죠? 에덴 동산이었죠. 에덴 동산. 그런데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에덴에서 쫓겨나게 됐죠. 탕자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딘가요? 아버지의 집이었죠. 아버지의 집이었죠. 그래서 내가 원래 살아가던 인생의 방향에서 백팔십 도 내 몸을 돌이켜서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는 것. 그걸 바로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성경에 말하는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고 청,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사실은 천국이랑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예수님께서 시작하시는 장면이 바로 어부들을 부르시는 장면으로 시작이 또한 되었어요. 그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회개의 참 의미를 담고 있어요. 뭐냐면 바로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거예요. 오늘 보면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볼까요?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예수님은 갈릴리 해변에서 두 형제 시몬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를 만납니다. 이 만남은 예수님이 우연히 만난 게 아니에요. 우연히 해변길을 걷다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안드레랑 베드로가 일하는 걸 보시는 거예요. 어, 저 인간들 보자. 어? 일 되게 잘하네. 되게 성실하네. 내가 쟤네들 딱 쓰면은 아주 일을 잘하겠다 싶어서 쓰신 게 아니에요. 그 우연한 만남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시간이 남아서 해변길을 걸은 게 아니고 예수님은 베드로와 안드레를 만나기 위해서 해변을 걸으신 거예요. 거기에 두 사람이 있는 걸 아시고 그래서 만나러 간 거예요. 지금 이 베드로와 안드레의 모습은 진정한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흑암에서 방황하는 사람의 모습을 담고 있는 겁니다. 해변에서 지금 그물을 던지는 이 둘의 모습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지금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는 베드로와 안드레를 만나려고 가시고, 오늘 본문 십오 절 십육 절 보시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요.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라고 그러잖아요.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사람들은 자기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자기가 이미 흑암 중에 있는 걸 몰라요.
본인이 사망 중에 있는 걸 몰라요. 내가 죄 중에 빠져 있는 걸 몰라요. 근데 예수님의 빛이 비치고 나면 내가 어둠 가운데 있었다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어둠이 어둠인지를 깨닫지 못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빛이 비치고 나니까 그제서야 내가 어둠 가운데 있었다라는 걸 깨닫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내가 죄인인 걸 깨닫는 거예요. 내가 어둠이었구나. 내가 사망이었구나. 그걸 깨닫는 거예요. 저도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수련회 가서 만났거든요. 막 기도를 하는데 이런 기도가 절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모태신앙으로 이렇게 쭉 자랐는데 내 솔직하게 하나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진짜로. 만약에 만약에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뭐라고 말 좀 한번 해보세요. 네, 그랬어요. 뭐 아니 살아계시다며요. 어, 저랑 대화하신다며. 지금 여태까지 저기 설교하시는 분이 이렇게 설교하셨는데 살아계시다면 말 좀 한번 해보세요. 그럼 내가 믿을게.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막 따지듯이 이렇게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는 기도를 하는데 계속 그렇게 따지면서 기도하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눈물이 팍 터지는 거예요. 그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 내가 지금 왜 울고 있는지. 근데 그때 기도할 때 들리는 찬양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 찬양을 듣는데 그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딱 들리는 거예요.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근데 거기서 펑펑 울면서 딱 나온 기도가 뭐였냐면 하나님 잘못했어요였어요. 하나님 죄송해요. 내가 하나님을 의심했어요. 그때 하나님을 영접했어요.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제서야 제가 죄인인 걸 깨달은 거. 그 중학교 이 학년 되는 애가 뭘 사실 착하게 살았어요. 예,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굉장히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근데 뭔 큰 잘못을 저질렀겠어요. 제가 뭐 누구를 괴롭혀 본 적도 없고 저는 돈을 하나 뺏어보거나 뭐 마트에서 칫솔 하나 훔쳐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무슨 잘못을 그렇게 했겠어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내가 죄인인 걸 깨달은 거예요. 내가 여태까지 모르고 살았던 저 하나님 아니었으면은 나는 진짜 죽을 뻔했구나. 내가 죽음 그 자체였구나. 야, 내가 어떻게 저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나는 이제 살게 되었구나 생각하고 나니까 내가 죄인인 걸 깨닫는 거예요. 내가 흑암 중에 있었던 걸 깨달은 거예요. 빛이 비추고 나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베드로와 안드레에게 예수님의 빛이 비추고 있는 거예요. 그 빛의 부름에, 그 빛에 대한 부름에 베드로와 안드레가 따라 나서기 시작하죠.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보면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를 따르니라. 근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예수님은 또 두 사람을 더 부르셨어요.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지금 예수님은 이사야의 말씀을 성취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해변에 빛이 비출 뿐만이 아니라 빛을 깨달은 자들이 예수님을 따라 나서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의 자녀가 가져야 할 진정한 목적을 지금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뭐였냐면 내가 이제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저는 하나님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백성을 이미 태초부터 선택하셨다고 저는 믿어요. 이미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태초부터 계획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태초부터 선택하셨다는 걸 믿어요. 그런데 왜 우리가 하나님께, 그럼 하나님이 구원받을 사람 다 선택했는데 우리가 왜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부르시는 섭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혼자서 사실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쓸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님이 능력이 부족해서 모세를 쓰실까요? 아니에요? 능력이 좀 부족하신가요? 하나님이 왜 부족해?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저같이 이렇게 못난 자를 쓰시죠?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여러분들을 부르시죠? 하나님 그냥 혼자 다 하시면 되잖아요. 우리 말도 잘 안 듣잖아요. 하나님 말씀. 예수님 믿고도 말 잘 안 듣잖아요. 제가 그때 그렇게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만나고 난 이후에 죄를 졌을까요? 안 졌을까요? 저 똑같이 죄 지면서 살았어요. 나중에 신학교 가라는 것도 가기 싫어가지고 막 떼썼어요. 난 안 갑니다, 신학교. 난 그렇게는 못 살겠습니다. 이렇게 말 안 듣는 사람을 왜 쓰시죠? 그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섭리이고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전적으로 인간을 하나님과 유일한 관계를 맺는 목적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인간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고 인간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예요. 유일한 존재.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세를 쓰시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로 태초부터 작정을 하셨지만 모세를 부르시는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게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교회가 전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요. 유일하게 이 세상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관계 맺을 수 있는 게 바로 그래서 교회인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을 예수님이 부르신 거예요. 혼자서 얼마든지 일할 수 있지만 나중에 이 열두 명이 다 배신하고 떠날 걸 알면서도 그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혼자 일 안 하세요. 여러분들을 꼭 끼고 일을 하세요. 그걸 명심하셔야 돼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사실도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 나선 것은 베드로와 안드레뿐만이 아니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요한, 그의 형제 요한도 따라 나섭니다. 그런데 조금 차이점이 있어요. 어, 베드로와 베드로와 어, 야고 베드로와 요한은 베드로와 야고보는 이제 안드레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 형편이 조금 어려웠어요. 어, 상황을 보면 그냥 그물을 던지는 장면만 나오는데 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조금 달랐습니다. 이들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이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보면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의 곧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니라. 세베대라는 아버지의 이름이 등장하죠. 왜 등장하냐면 세베대가 그래도 그 당시에는 조금 여유 있게 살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그물도 있을 뿐만이 아니라 아버지의 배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흔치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나중에 보시면 어, 이 야고보와 요한은 따로 집도 있었어요. 예수님이 그곳에 들어가시기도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은 가난한 자도 부르셨지만 부유한 자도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르심에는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차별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다방면으로 예수님이 부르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르시는 그 기준은 인간의 기준과는 달랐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조금 잘 사는 사람만 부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미 예수님께서 만나기로 작정하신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을 찾아나셨고 그들을 아무 조건 없이 부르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었어요. 그 뭐 베드로와 안드레는 뭐 가진 게 없으니까 그물밖에 없으니까 휙 던져보려고 갈 수 있다고 치더라도 자기의 모든 밥줄을 다 버리고 지금 간 거잖아요. 근데 뒤에 나오는 야고보와 요한은 무엇까지 버렸냐면 아버지와 배를 버리고 간 거예요. 아버지와 배를 버리고 간 거예요. 그 지금 예수님이 뭘 보여주기도 전이거든요. 그렇죠? 예수님이 뭔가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시고 아픈 자를 낫게 하시는 그 장면은 그 뒤에 나온단 말이죠. 근데 어떻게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너라 할 때 어떻게 그걸 딱 듣고 따라갔을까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건 뭐냐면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기 때문에 그래요. 양은 자신의 목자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쫓아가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래요. 지금 그 장면을 마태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했을 때 이 양들은 아, 저분이 내 주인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모든 삶의 자기 중심에 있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던 거예요. 그 음성에 반응해서. 이게 단편적으로 보이지만 우리 삶도 그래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 만났는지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만날 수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아닌데요. 내가 먼저 예수님을 찾았는데요. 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제가 예수님을 먼저 부른 걸까요? 예수님이 나를 먼저 찾으려고 기다리고 계셨던 걸까요? 너무 어려운 질문이죠. 그죠? 제가 예수님을 딱 만나고 나니까 제 인생의 모든 과거의 문제, 문제들과 내 고민들이 다 한 번에 해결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아, 예수님이 나를 만나시고 나를 구원하시려고 나를 이런 집안에 태어나게 하셨고 나를 이런 삶에 살게 하셨고 이곳까지 나를 인도하신 거구나. 그게 딱 깨달아지니까 이미 예수님이 나를 기다리고 계셨다는 걸 알게 됐어요. 내가 예수님을 먼저 찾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만나주신 게 아니라 이미 그곳에서 나를 만나시기 위해서 그 수련회장에서 이미 내 인생을 쭉 지켜보시면서 그곳에서 기다리시며 내가 그제서야 예수님을 부를, 부르기를 기다리고 나를 찾고 계셨던 거예요. 네. 그 목자가 양을 먼저 찾아가셨고 목자가 부르는 음성에 양들은 아, 저분이 내 목자란 걸 알고 듣고 따라 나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의 삶은 삶의 가치와 목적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이전에는 내가 내 그물을 의지하면서 살았지만, 이전에는 내가 내 아버지, 아버지의 재산을 의지하면서 살았지만 그것들이 이제 다 버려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저분이 내 유일한 구원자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깨달았기 때문에. 나의 성공, 자녀의 성공, 이 세상에서 돈을 벌고 치열하게 세상에 매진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모습 아닌가요? 근데 예수님 만나고 나면 그것들이 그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때 세상의 짐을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따라간 제자들은 예수님이 잡혀갈 때, 나중에 십자가의 수난을 당할 때 목자 잃은 양처럼 자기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다 도망갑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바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그 제자들을 포기하지 않은 거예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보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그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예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종종 세상의 마음을 뺏기더라도 주님이 붙잡아 주심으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빼앗기지 않는 겁니다. 회개는 우리가 스스로 이룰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먼저 불러주시고 그분의 음성을 들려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따라 나설 수 있었던 거예요. 회개는 인간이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회복인 겁니다. 그 회복의 사건들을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끄시며 이제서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회복이 어떤 건지를. 예수님은 그래서 직접 보여주심으로 제자들을 이끄셨어요. 예수님께서 비추시는 회개의 빛은 더 확장되어 비추어 나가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줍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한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여기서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시죠. 그리고 병든 자들을 계속해서 고치십니다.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죄 가운데 빠져서 흑암 가운데 빠져서 세상의 문제에 허우적대는 이 병자들을 예수님께서 고치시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서 기록된 병들은 모두 당시에 굉장히 불명예스럽고 부정한 병들에 속하는 거였어요. 예수님은 근데 직접 가셔서 그 부정한 것들을 다 손으로 만지시고 기도해 주시고 낫게 하신 거예요. 원래 유대인의 관점으로는 부정한 자는 절대 손대면 안 돼요. 왜냐하면 나도 부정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간은 부정함을 이길 능력이 자기 능력으로는 절대로 이길 능력이 없는 거예요. 부정한 자를 만지면 나도 부정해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 거예요? 그 부정하다 생각한 사람들을 다 만지시면서 거룩한 자로 바꾸고 계신 거예요. 그가 하나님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메시아인 거예요. 우리는 부정한 자를 만지면 우리도 부정해지지만 아니요. 예수님이 우리를 만져주시면 우리는 거룩한 자가 돼요. 어쩌면 지금 예수님을 따라 나선 이 제자들도 예수님의 그 사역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줄 몰라요. 그래도 나도 본인 그래도 그 사람들도 유대인이었잖아요. 아니 어떻게 우리를 불러가지고 가는 곳곳마다 저렇게 부정한 사람들 만나시고 저거 만지면 안 되는데 그럼 부정해져가지고 큰일 나는데 예배 못 드리는데 막 그렇게 생각하면서 뒤에서 볼 때 염려하는 마음으로 보지 않았겠어요, 이 제자들이? 그 네 명의 제자들도 어쩌면 그 마을에 있는 그 부정한 사람들을 피해서 다녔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 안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제자들을 데리고 다 안수하시면서 낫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빛이 지금 어떻게 어둠 가운데 비추고 있는지를 제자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일어나는 회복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은 단순히 그래서 그 병자들을 낫게 하는 것도 목적이지만 그 목적 이전에 제자들에게 어떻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메시아이심을 나타내주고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그 예수님이 단순히 자기 능력을 자랑하기 위한 게 아니라 제자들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지금 이 사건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십오 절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걸 보여주죠. 이십오 절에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부흥은 진정한 회복을 의미하는 겁니다. 진정한 회복은 우리가 회개할 때 일어나는 거예요. 때문에 부흥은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여 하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부흥이라고 하는 거예요. 부흥.
그 회복은 세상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께 목적으로 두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회개한 사람들이 세상에 남기는 흔적은 바로 천국을 향한 발자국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이 발자국이 가리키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신 거예요. 아직도 부름이 필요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전하게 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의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것처럼 우리도 그 음성을 듣고 주님을 따르는 복된 주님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이 천국의 발자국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그 그리스도의 빛을 증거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